백운교회 어린이부 친구들 안녕! 장영수 전도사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이 이렇게 깜짝 영상을 준비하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 광고 시간에 우리 친구들이 미리 들었던 대로 사순절 활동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우리 전도사님이 여러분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우리 친구들 그럼 이번 사순절 동안 어린이부에서 함께 하기로 한 프로그램은 어떤 프로그램이 있었는지 우리 친구들 다들 잘 기억하고 있나요? 맞아요. 바로 사순절 말씀 팝업 달력을 하기로 했어요. 우리 친구들 가정에서 전도사님이 보내준 말씀 달력을 다들 잘 받았나요? 그렇다면 이 말씀 달력이 어떻게 생겼는지 함께 보도록 할까요? 짠! 이렇게 우리 친구들 말씀 달력과 스티커집을 받았을 거라고 전도사님은 생각하는데요. 우리 친구들 그러면 이 말씀 달력과 스티커를 가지고 어떻게 활동을 참여하면 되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먼저 활동에 참여하기 전에 이렇게 사순절 팝업 달력과 스티커와 그리고 풀이 필요합니다. 우리 친구들 활동을 그럼 어떻게 참여하면 되는지 전도사님과 함께 알아보도록 할까요? 먼저 말씀 팝업 달력을 이렇게 열어보시면 짠! 이러한 모양이 나옵니다. 우리 친구들 이러한 모양으로 나오면은 이 위에는 여러 가지 그림들이 있죠. 우리 친구들 이 여러 가지 그림에는 우리 친구들이 말씀을 다 묵상한 뒤에 스티커를 붙이는 곳이 될 거예요. 그리고 요 아래에는 우리 친구들이 사순절 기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게 될 묵상 말씀들이 하루하루 이렇게 하나하나씩 적혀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그럼 먼저 이 준비된 풀로 서로의 면을 붙여줄 텐데요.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것이 어떤 것이냐면은 이 말씀 부분에는 풀이 절대 닿지 않도록 잘 풀칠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 보라 색깔 부분에만 네모나게 풀칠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위에, 옆에, 그리고 아랫부분만 풀칠을 해주시면 되고, 위에도 마찬가지로 위에 부분, 그리고 옆에, 그리고 아랫부분만 풀칠을 해주셔서 반으로 접어서 꾹꾹 눌러 붙여주시면 됩니다. 우리 친구들 어렵지 않죠? 이렇게 앞면과 뒷면이 있는 말씀 팝업 달력이 완성이 되었는데요. 우리 친구들 그러면은 앞으로 활동은 어떻게 참여하게 될 거냐면 먼저 일 일부터 사십 일까지 있는 이 말씀 달력을 먼저 펼쳐주시고 우리가 삼월 이일부터 말씀 묵상을 시작해 주시면 되는데요. 우리 먼저 삼월 이일 제이 수요일이 되면은 일 번이 돼 있는 이것을 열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짜자잔 이렇게 열면은 우리 친구들 다들 잘 보이시나요? 이 위에는 스티커를 붙일 수 있는 그림이 있고요. 요 아래에는 그날 우리 친구들이 함께 묵상하게 될 말씀이 적혀 있습니다. 우리 첫 번째 날에는 어떤 말씀이 있는지 전도사님과 함께 보도록 할까요? 우리 첫 번째 날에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이 적혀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 친구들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함께 묵상할 말씀과 또 그 말씀과 어울리는 그림의 스티커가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말씀을 묵상했다면 이 말씀을 잘 기억하고 또한 이 말씀과 어울리는 이 그림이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 친구들이 함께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나서 우리 친구들이 여기 보이는 스티커에 알맞은 스티커를 붙여주시면 되는데요. 우리 친구들 이 그림과 똑같은 스티커는 어디에 있는지 잘 찾아보시며 그리고 이 그림과 똑같은 스티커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우리 친구들 그림과 똑같은 스티커는 여기에 있죠. 이 스티커를 이 위쪽에 이쁘게 잘 붙여주시면 됩니다. 짠! 이렇게 붙였더니 이쁜 색깔이 띄게 된 그림이 되었죠. 우리 친구들이 오늘 함께 읽었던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다라는 말씀이 적혀 있는데요. 그것처럼 우리 친구들 그림에 보시면은 십자가 아래에 예수님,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것을 나타내는 이 그림 스티커가 존재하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 친구들 이, 삼, 사 쭉 해서 사십 일까지 말씀이 있고 이 말씀과 어울리는 그림 스티커들이 준비되어 있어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사십 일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또한 그것에 알맞는 스티커를 붙여서 사월 십칠일 부활절에 가지고 와주시면 됩니다. 우리 친구들 그럼 교회에서는 어떤 활동을 할까요?
교회에서는 이렇게 우리가 함께 할 수 있는 활동집을 통해 여러 가지 분만 모임을 하고 활동을 진행할 텐데요. 자, 이렇게 짜자잔! 우리 친구들이 함께 즐겁게 활동할 수 있는 활동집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사순절에 대한 의미와 또한 예수님의 사랑을 함께 선생님들과 분만 모임 시간을 통해 배울 수 있게 될 거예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여러 가지 활동을 한 자료를 통해서 어린이 부실도 이쁘게 꾸며볼 생각이고요. 우리 친구들이 교회에 나와서 함께 분만 모임에 참여할 수 없다면은 아까 전도사님이 보여준 말씀 팝업 달력을 통해서 하루하루 말씀을 묵상해 주시고, 또한 주일 예배 시간 전도사님이 보내주는 온라인 예배를 통해서 함께 예배를 잘 진행해 주셨으면 합니다. 우리 친구들, 그렇다면 사순절 기간 동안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또한 예수님의 사랑을 더욱더 체험하게 되는 그러한 사순절을 보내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주 온라인 예배에서 함께 만나도록 할게요. 우리 백운교회 어린이부 친구들 안녕!